가면라이더 리바이스 패러디 이야기입니다. 구독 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패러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십사 화 레이와 라이더 세 번째 어버이날 라이더 팀들 공개! 라이더 변신 이천이십삼 년. 자, 오늘 이야기는 어버이날에 나오는 어버이날 이벤트 라이더 팀들을 소개! 첫 번째, 아, 라이더 변신! 가면라이더 어버이 등장! 아, 라이더 변신! 가면라이더 아머이 등장! 어? 슉. 라이더 변, 변신! 가면라이더 엘프 우먼 등장! 어? 슉. 라이더 변신! 가면라이더 엘프맨 등장! 마지막, 어? 슉. 라이더 변신! 가면라이더 엘프 드래곤 등장! 자, 그리고 어버이날 팀들의 드라이버 소개! 어버이 드라이브, 아머이 드라이브, 엘프 우먼 드라이브, 엘프맨 드라이브, 드라이버, 어버이 드라이버, 아머이 드라이버, 엘프 우먼 드라이버, 엘프맨 드라이버. 그리고 마지막 엘프 드래곤 드라이버. 해피 어버이날 오월 팔일. 오! 오! 자, 오늘 등장한 등장인물들 소개. 마미스, 데디스, 에프이, 에프이, 마미스, 알, 얼, 피버, 엘드, 엘드 휴. 성별은 남녀, 반은 여자, 반은 남자입니다. 성별이 두 개. 남자의 생식기와 여자의 생식기가 둘 다 있는 제삼의 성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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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해피 어버이날 오월 팔일. 오! 오! 다음 화 십오 화 레이와 라이더 세 번째 악어 위저드 펌과 악어 위저드 악마 등장 대결. Come on buddy up 이천이십삼 년. 자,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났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봐주세요. 다음 이야기도 많이 봐주세요. 자, 그러면 구독 과 좋아요 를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